내 최애는 이거야. 이거는 약간 고렴이라면 얘는 저렴이로 술을 먹고 자고 일어나도 정말 번짐 없이 다시 이걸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취중 파우치 털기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친구 인스타여신 보영이의 파우치를 털려고 보영이가 파우치를 들고 나와줬는데요. 여기 보이는 게 제 친구고 제가 여기 인스타 올려놓을게요. 인사 한번 해줄래? <laughs>
못하겠어.
할 수 있어!
못하겠어.
할 수 있다고. 취중 파우치 털기입니다. 인사 한번 해줘.
저는 꿀팁 주는 꿀팁 언니 최모나의 친구 문모나입니다.
<laughs> 보영이가 화장도 엄청 잘하고 옷도 되게 잘 입고 그래서 보영이의 꿀템들을 꼭 한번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오늘 그럼 같이 털어볼게요. 고고싱! 처음에 뭘 보여주실 건가요?
제가 원래는 쿠션 유목민이라서 쿠션은 잘 안 썼었는데 나이가 들수록 귀찮으니까 쿠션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저는 약간 건성에 가까운 수부지라고 해야 되나? 이거는 이제 모나 때문에 샀던 건데 입자도 곱고 밀착력도 좋고 다 좋긴 한데 내가 쓰기에는 조금 건조해가지고 손이 잘 안 가긴 해. 그래서 나는 조금 수분감 있는 걸 촉촉한 걸 쓰고 그 위에 이걸 쓰는 거야. 이거는 브릴리 에잇이라는 쿠션인데 재생 쿠션이라 가지고 피부가 예민한 사람이나 피부과 뭐 관리를 받았던 사람들이 쓸 수 있는 일반 쿠션이 아니라 약간 기능성이 추가된 거? 그래서 나는 원래 이제 쿠션에 정착을 못했었는데 이렇게 엄청 촉촉하고 내가 피부가 되게 뒤집어졌었잖아.
촉촉해 이거?
피부 컨디션이 좋아야지 뭘 써든 좋은 거야.
맞아.
근데 처음에는 별로였어. 이걸 왜 사람들이 좋다고 하지? 되게 비싸. 내가 피부 컨디션이 좀 괜찮아지고 결이 괜찮아진 다음에 쓰니까 너무 좋은 거야.
오늘 바른 거야?
네가 나한테 피부 좋아졌다 그랬잖아. 근데 이걸 쓰면 약간 피부가 촉촉하기도 하고 커버를 하려고 두껍게 바르지 않고 그냥 얇게 한 겹만 발라주고 컨실러로 커버를 해주면 되게 밀착력도 오래 가고 광도 되게 이쁘게 나고 하더라고. 근데 이게 너무 약간 수분 위주다 보니까 마스크를 쓰면 묻어남이 많아서 그 위에 살짝 이걸로 덮어주는 정도? 그러면 조금 밀착력이 더 오래 가는 거. 나처럼 약간 좀 건조하다 느끼는 수부지한테는 이것만 단독으로 쓰기에는 좀 건조하고 이게 기획으로 왔었어. 루나 컨실러가. 근데 내가 컨실러 유목민이란 말이야. 왜냐면 내가 토니모리 거를 썼었는데 그거만한 걸 찾지를 못했어. 괜찮다는 거는 다 써봤는데 그 이상을 찾지를 못했었단 말이야. 근데 이걸 써보고 너무 괜찮아가지고 본품을 샀어.
그래, 루나 컨실러 진짜 괜찮아.
오! 이건 이제 가방에 가지고 다니고 얘는 파우치에 넣는데 컨실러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 추천해줄 만해. 근데 토니모리가 짱.
추천. <laughs> 토니모리 전 직원이거든요.
<laughs> 토니모리는 정말 가격 대비 그만한 거 찾을 수가 없어. 나는 내가 제일 메이크업 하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눈화장인데 거의 10년째 토니모리 섀도우를 <laughs> 썼었어.
맞아.
이걸 썼었는데 단종이 된 거야 이번에.
또 단종됐어? 왜 이렇게 토니모리 단종이 돼?
미쳤나봐. 그래가지고 찾다 찾다가 겨우 찾은 게 이거긴 해. 되게 유명한데 오버테이크. 근데 이것도 사실 만족을 그렇게 하지 못해. 이게 보여주기 조금 민망해서 <laughs> 많이 써가지고 이렇게까지 다 썼어. 근데 이거는 다 쓴 게 아니라 내가 여기에 다른 섀도우를 채웠다가 깨져가지고 이건 안 쓰는 거고 이 두 가지 컬러를 쓰는데 이런 조합이 되게 아무것도 아니잖아.
애교살 만들기도 너무 좋겠다.
근데 없어. 그리고 발림성이 약간 바세린광이라고 해야 되나? 내가 오늘도 이걸로 섀도우를 썼다가 이거는 진짜 내 성에 차지 않는다 하고 애교살에 이걸 썼는데 쓰자마자 미쳤다라는 느낌이 근데 단종이 됐어.
아.
이거는 맥소바인데 근데 나는 이거를 베이스로 거의 쓰거나 코 쉐딩 할 때 이 컬러를 많이 써. 이거를 내가 쓰다가 잠깐 바꿨었는데 오랜만에 쓰니까 되게 탁한 느낌이 들긴 하더라고. 워낙 유명한 템이라서.
아, 진짜.
근데 붉은기가 많이 없고 그래서 코 쉐딩 할 때 나는 되게 잘 써. 글리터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는 약간 고렴이라면 얘는 저렴이로 추천하는 템.
맞아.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 인기가 되게 많았어. 트윙클 온미 6호거든? 근데 얘는 되게 입자가 큰 거 작은 게 섞여 있어. 이거 보여? 큰 입자들? 근데 이걸 눈 전체에 바르면 나는 조금 부담스럽고 요거를 한 개, 두 개씩 떠가지고 눈 중앙이나 눈 앞머리나 이렇게 찍어 바르면 거기 약간 눈물 글리터 느낌?
아.
거기만 약간 강조가 되고 되게 아이돌
미안, 나 너무 집중했어.
<laughs> 약간 아이돌 메이크업 느낌 있잖아. 포인트로 되게 큼직해서 다 전체 하기엔 조금 부담스러운데 그리고 색깔이 되게 이쁜 게 연보라색, 뭐 연두색 이렇게 섞여 있어.
맞아, 맞아.
이걸 되게 잘 썼었는데 성에 안 차는 거야. 뭔지 알지?
어.
이거는 키튼 카르마.
아.
영롱하지. 브러쉬로 하는 것보다 이거를 손으로 이렇게 펴바르면 반짝임이 더 잘 보인다고 해야 되나?
어.
눈에 올리면 이 골드 느낌이 베이스로 깔려있는 느낌이 많이 나진 않아. 이 반짝이가 더 많이 보여. 이건 정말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
아이라이너? 역시 토니모리.
아이라이너는 이렇게 갖고 있어. 이것도 정말 내가 10년 넘게 쓴 것 같아.
이거는 내가 인정이다.
이건 인정하지.
<laughs> 진짜, 진짜 너무 오래 봤어.
<laughs> 근데 이거는 토니모리 하면은 정말 이게 넘버원이 아닐까?
맞아.
이 백제,
토니모리 알렸지. 이거 샵에서도 진짜 많이 쓰잖아.
맞아. 그치. 근데 내 피부가 달라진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20대 때는 번짐이 전혀 없었어. 술을 먹고 자고 일어나도 정말 번짐 없이 이거만 남아있었는데 요즘에는 조금 번짐이 있긴 하더라고.
응.
근데 여전히 이건 놓을 수 없는?
그리고 나 팁이 있는데 내가 이거는 대학교 다니면서 토니모리 알바를 했었잖아.
진짜 이 팁은 들어야 돼.
근데 이게 굳는다고 사람들이 얘기를 해. 얼마 못 썼는데 굳었다.
맞아. 맞아.
근데 난 이게 바닥이 보일 때까지 다 쓸 수 있거든. 지금 보면은 여기 쓴 자국들이 콩콩콩콩 나 있잖아. 한번 쓰면 이게 이대로 굳어버려. 근데 이거를 그냥 휴지 같은 거 한두 장으로 긁어내주는 거야. 그냥 이렇게 콕 찍어서 한 바퀴를 돌려. 이렇게. 그럼 평면이 뭔가 깨끗해지잖아, 면이. 이러면 다시 새 것처럼 쓸 수 있어.
대박.
나는 지금 아까 절반까지 쓰고 이거를 닦아줬지만 이거를 한 바퀴 다 쓰고서 한번 닦아놓으면 다시 새 것처럼 계속 그 한 바퀴 내내 쓸 수 있거든. 그래서 바닥까지 쓸 수 있어.
와.
이거를 잘 모르더라고.
몰라서 토니모리 더 사게 하려나 봐.
<laughs> 그리고 이 브러쉬는 쓴 다음에 항상 닦아줘야 돼.
무조건?
왜냐면 이게 또 딱딱해졌다고 사람들이 안 그려진다고 해.
맞아.
근데 물티슈 아니고 마른 티슈 있잖아. 휴지로 그냥 한번 닦아서 쓰고 쓰기 전에 한번 휴지로 한번 풀어주고 하면 아무렇지도 않게 잘 쓸 수 있어. 다 쓸 때까지.
리얼 꿀팁이다.
그리고 이거는 정말 내가 많이 팔았던 것 같아.
<laughs>
<laughs> 이거는 잠깐 마실 나갈 때나 가볍게 화장할 때 많이 쓰는 것 같아. 펜이 일단 얇아가지고.
맞아. 나는 이걸 엄청 쓰거든.
그치. 생각보다 이게 지속력이 되게 좋잖아.
진짜 좋아. 좋아.
점막을 채우거나 부담스럽지 않게 자연스러운 화장을 할 때는 요거를 많이 쓰는 것 같아. 그리고 나는 이걸 쓰다 보면 끝에는 살짝 어쩔 수 없이 좀 뭉툭하고 약간 지워진다고 해야 되나?
뭉툭하지.
그러면 이 뒤 끝에만 발라주는 거야. 이거는 뭐 우리 짝꿍이지.
맞아요. 이것도 진짜 보영이 <laughs> 진짜 10년템이다.
이거는 정말 이것도 10년 다른 걸 많이 써봤지만 다시 이걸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이거 10년템이다.
어떤 눈썹을 좋아하냐면 이게 속눈썹에 힘을 주는 거를 좋아하는데 너무 깔끔하게만 올라가는 것보다는 약간 뭉침 있게 약간 숱이 많아 보이는 눈썹을 좋아하거든. 얘가 길이가 짧진 않은데 얇아서 숱이 없어 보이는 편이라 이걸로 되게 볼륨이나 컬링할 때도 이게 되게 난 제일 좋은 것 같아. 가루 날림도 없고 나의 10년 전.
10년템.
너무 <laughs> 나이가 너무 노골적이긴 한데 1호 아몬드 브라운인데 그냥 나도 이것도 원래 토니모리 거를 거의 <laughs>
<laughs> 맞아, 이거는 너무 봤어. 이거 진짜 좋다 그러더라. 아니, 토니모리 화장품이 그렇게 좋대요, 여러분, 진짜.
싸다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의심 되게 많아가지고 고렴이도 좋아하긴 하는데 그리고 나는 나한테 맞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엄청 예민한 편이라서 나는 그냥 한 가지 쓰기보단 다 섞어서 쓰거든.
맞아.
턱이랑 약간 광대 쉐딩 할 때 솔직히 너무 강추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무난하게 쓰기 좋은.
근데 나 다 보면은 <laughs> 취향이
이제 립이다. 진짜 보영이 립이 정말 예쁘고 인스타로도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 너무 한결이다.
너무 너무 나는 <laughs> 빨강코 핑크 이런 거 없어. 그냥 무조건 약간 다 코랄인데 다 비슷하기는 해. 이거는 모나템인데 최모나 <laughs> 템인데 색깔은 너무 예쁘고 미쳤어.
<laughs>
너무 예뻐.
진짜 미쳤어.
내가 베이스에 너무 정착을 못 해가지고 그래서 되게 고심해서 항상 사고 실패를 많이 하는데 <laughs> 근데 이거는 너무 예쁜데 내가 이걸 바르고 나니까 입술이 되게 붓고 간지러운 거야.
<laughs> 그래, 뭐가 안 맞나 봐.
근데 내가 이거만 그랬던 건 아니고 이렇게 된 매트한 립스틱 있잖아. 페리페라 것도 그렇고 클리오 것도 그렇고 다 똑같은 증상이 있었어. 근데 이게 약간 보송보송한 게 포인트잖아.
맞아.
약간 그런 거에 뭔가 나랑 안 맞는 성분이 있지 않나. 베이스로 요즘 쓰고 있는 거는 이거야.
이거 슬로우 모션이야?
어, 맞아.
야, 이거 나 진짜 오래 썼거든.
이건 좀 이거보다 진하긴 하다.
그래.
근데 이거 어차피 펴서 바르니까 사실 이것도 내가 원하는 느낌은 조금 떨어져.
응. 응. 아, 응.
근데 요즘에 이걸 제일 많이 써.
응, 응.
난 이거보다 더 약간 흰기가 돌고 그런 게 좀 잘 맞는 것 같은 거야. 이것도 지속력이 그렇게 좋진 않지만 베이스를 어차피 가운데 바르는 립이 아니라서 이걸 잘 쓰고 있어.
응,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예뻐.
맞아.
그리고 안쪽에 바르는 게 얘는 아마 300번인가?
나 이거 진짜.
그치. 근데 이것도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 게 색깔이 어떤 사람이 바르면 되게 튈 것 같고
응. 나는 내 입에서 이렇게 안 튄다?
나도 그냥 코랄한 느낌이야. 이렇게 약간
여기서 보면 되게 형광, 주황 막 이런데 막상.
근데 이게 얼굴이 확 사는 느낌이더라고. 그리고 내 최애는 이거야.
이거, <laughs> 나 이것도 진짜.
뭔지 알지? 이거 코랄 성지.
이것도 진짜 오래된 보영이템.
이거는 진짜 얼굴에 나한테는 형광등을 켜주는 컬러? 이거는 베이스가 뭐든 상관없어. 이거만 그냥 가운데 깔아주면 이건 5통 쓴 것 같은데? 이건 진짜 사람들이 많이 물어봤었어.
너가 정말 오래오래 쓴.
나한테 뭐 발랐냐고. 되게 레드 오렌지 느낌이잖아.
맞아.
전혀. 진짜 코랄 좋아하고
근데 이거는 바르면 입술 안 부어?
전혀. 그러니까 나는 약간 틴트 같은 거엔 안 그런데 아까 그런 립스틱 종류 있잖아.
대박이다. 립, 뭐가 들어가나 보다.
너무 신기하게 그게 페리페라 잉크무드 드롭 틴트 1호 코랄 소환이야.
응.
근데 이거는 진짜 너 좋아할 것 같은 게 나도 촉촉한 립트를 잘 안 써.
응. 응.
근데 이거는 바르면 탱글탱글해진다 그래야 되나? 나도 그냥 써봤어. 우연히.
응.
너무 이쁜 거야. 나 한번 써봐. 근데 이걸 바르면 약간 필러 맞은 느낌? 근데, 내가 이걸 바르고 사진을 찍은 게 있는데 진짜 입술이 뭔가 되게 부드러워 보이고 탱글한 느낌이 있어.
좋지.
이게 근데 색깔도 되게 이쁘지?
<gasps> 야, 장난 아니다.
되게 글로시한 거 치고는 발색도 되게 잘 되는 편이야. 근데 이렇게 진하진 않고 나는 대부분 이런 거 다 바르고 나서 위에 살짝 발라주면은 건조한 것도 덜하고 진짜 통통하게.
통통하게.
이건 너 이따 발라봐. 너무 이뻐.
알았어. 색 너무 예쁘다.
응. 이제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인사하자. <laughs> 이제 뭐 그런 인사해야지. 나 못하겠어. <laughs> 여러분 오늘 인스타 여신 제 친구 보영이의 파우치 보셨는데 재밌으셨나요?
빨리 해. 네.
<laughs> 보영이가 너무 프로 유튜버처럼 말을 잘해서 제가 지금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보영아 고마워. 안녕.